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 댓글을 짧게 한번 읽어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파이로 바꿔서 사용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오히려 번거롭고 바꿔서 사용할 만한 데가 극히 제한적이고, 그러면 파이가 현물 거래가 목적이라는데 그 가치가 상실되는 거 아닌가요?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이런 글이 있었고요. 이 의견에는 일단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법정화폐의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국가들이 법정화폐의 신뢰를 버리고 암호화폐로 조금씩 돌아서는 케이스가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트렌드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예를 들어 엘사바도르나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이 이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죠. 튀르키예나 아르헨티나처럼 암호화폐로 가치 저장을 hedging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국가들이 또 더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큰 관점으로 보았을 때 이런 국민들의 솔루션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국가들에게 암호화폐를 통한 거래는 앞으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멀지 않은 미래에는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 시스템은 매우 보편적으로 어, 커져나갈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 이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 시스템에 앞으로 파이가 가져갈 쉐어는 어느 정도인가 한번 예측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볼 부분이 있는데요. 파이는 암호화폐 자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라는 큰 가치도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를 사용한 결제 시스템은 앞으로 더 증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픈 mainnet이 되었을 때 거래소를 통한 파이코인의 트레이딩은 차익을 남기는 수익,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지만 사업체 파이코인 결제를 받아들이고 파이 커뮤니티에 이 파이코인 결제를 프로모션을 진행할 경우에는 파이코인의 차익을 남길 수 있는 옵션에 그 플러스가 존재하는데요. 이 프로모션을 통해서 고객수 증가, 매출 증대까지의 전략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폐쇄형 mainnet에서 이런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거래소에 대한 이 신뢰 문제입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이 필리핀을 예로 좀 들어보면요. 세계 최대 규모의 거래소이죠. 바이낸스에 대한 이 접속이 차단이 된 상태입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라고 하면 세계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 일 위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차단된 이 국가의 리스트를 보면 미국, 유케이, 인도, 유럽 국가 등등 정말 많은 국가에서 바이낸스로 접속을 차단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는 중앙화된 기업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 자체가 규제를 당하거나 아니면 해당 코인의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된다거나 아니면 이 거래소 지갑이 어떠한 이유로 동결이 진행이 된다거나 여러 가지 리스크를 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이 다음으로 규모가 컸었던 미국의 에프티엑스 거래소를 보면요. 바로 파산이 일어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최대 규모의 거래소들이 이러한 문제를 보여주었을 때 우리 암호화폐 자산들은 앞으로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 가야 될지 지속적으로 힌트를 제공받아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답은 거래소를 떠난 자체적인 탈중앙 생태계를 만들고 이 피투피 거래로 암호화폐의 가치를 서로 자유스럽게 공유할 수 있는 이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앙기관이나 정부가 개개인의 비수탁형 지갑까지 모두 컨트롤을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질문자님 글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파이로 바꿔서 사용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라는 글에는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인플레이션이 큰 국가에서는 이것이 앞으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 있다. 둘째는 파이 커뮤니티가 거대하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순 거래소 트레이딩에만 의존하지 않고 사업체 프로모션에도 이 파이 네트워크가 이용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이고요. 세 번째로는 거래소 규제가 심한 국가에서는 이런 피투피 생태계만이 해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거래소가 잘 유지가 된다 하더라도 이 중앙화된 거래소는 하루아침에 모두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피투피 생태계를 미리 성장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자님의 다음 문장을 보면은 지금 당장 사용될 수 있는 곳이 제한적이다라고 하셨는데 이 이유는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결제 시스템 또는 통화 시스템의 혁신의 이 얼리 어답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매우 제한적인 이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만약 누구나 이 파이코인을 얘기를 하고 있고 사용을 하고 있다면 그건 이미 파이로 무언가로 큰 수익을 얻기 위해는 이미 늦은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파이 프로젝트가 미래에 왜 유망한지에 대해서 수백 개의 영상으로 지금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현재 이 얼리 어답터의 상황에서는 이 파이에 관심을 가질 것인지 아닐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이 지금 달려 있고요. 참고로 저는 지금 이 제한적인 상황을 매우 즐기고 있습니다. 현재 파이 생태계의 사용이 극히 제한적인 이 부분을 즐기고 있고 또 아주 매우 다행으로 느끼고 있고 주변 사람들이 이 파이 생태계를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고 반대를 하고 있는 부분, 이 상황도 매우 즐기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매우 빠르게 이 생태계에 진입을 했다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네, 그리고 다른 분의 댓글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댓글을 읽어드리자면요. 파이 프로젝트에 관해서 매우 지쳐있는 듯한 제 내용인데 직설적으로 묻고 싶습니다. 파이코인은 도대체 언제 돈이 되는가요? 이 년 동안 인증조차 되지 않고 아무 희망도 없는 코인, 날마다 번개는 누르고 있지만 헛웃음이 나오네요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일단 직설적으로 답변을 원하셔서 제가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희망도 없는 코인을 왜 이렇게 매일 번개를 누르고 있는지 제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저는 이 질문자님에게 어떠한 개인적인 뭐 감정도 없고요. 이 질문자님의 기분을 상하게 뭐 해드릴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자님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정신적으로 지친다면 언제든지 관두셔도 되고요. 이 생태계를 떠나셔도 됩니다. 대신 좀 더 삶의 효율적인 부분, 보람되는 일들, 행복한 일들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도 초기 채굴할 때 이 비트코인으로 엄청 높은 가치를 봐서 채굴한 사람들이 존재했었고, 아니면 며칠, 몇 개월 재미로 채굴을 해보다가 그냥 버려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 비트코인을 초기에 몇 센트나 몇 달러에 가치를, 목표가를 두고 거래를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두 제각각 비트코인을 판단한 기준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질문자님이 바라보는 이 파이코인의 가치 기준, 제가 보는 파이코인 이 가치 기준 너무나 다를 것이기 때문에 제가 서로를 어, 설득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에게는 이미 파이코인이 돈이 되어 있습니다. 저한테는 이 파이코인이 돈이고요. 이 비수탁형 지갑이 저는 저에게는 지갑이고 은행 계좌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원하는 최신형 가젯을 거래를 할 수도 있고요. 굳이 최신형 아이티 가젯이 아니더라도 미술품이나 차량이나 심지어 부동산 거래까지 거래를 할 수 있겠죠. 거래가 성사가 안 될 경우에는 파이코인의 양이나 일파이 가치 조정으로 이 거래자를 다시 찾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 파이가 돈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입장을 제가 분석을 해보면 이런 피투피 거래 자체가 귀찮거나 아니면 그냥 오픈 메인넷이 나왔을 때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파이로 한 방에 엄청난 현금화를 해야 될 그럴 필요성이 있는 분들, 시간 선호도가 매우 높은 분들의 마인드라고 밖에는 제가 분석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인증이 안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몇 분 만에 바로 케이와이씨 통과를 받았고요. 또 이 케이와이씨 신청서를 제출할 때 틀리지 않도록 매우 정확한 신청서를 낼 수 있도록 저도 초기에 수많은 영상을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와이씨 신청서에 어떤 잘못된 부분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했다면 아, 저도 여기 대해서는 딱히 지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일단 좀 더 기다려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케이와이씨는 어, 틀린 신청서를 제출을 했을 경우 바로 수정 기회를 주지 않을 경우가 많다. 이런 말씀도 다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케이와이씨 신청서를 지속적으로 재기회를 줬을 때는 케이와이씨 우회 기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 인 일 계정 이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기회나 재검토는 일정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말도 수없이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어쨌든 케이와이씨 신청서를 잘못 작성하셔서 어떤 인증이 보류가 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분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푸념 같은 글들도 상당히 많지만 제가 대부분은 그냥 보통 스킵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요. 아니면 짧게 댓글을 달아드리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한번 공유를 해드린 거는 아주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 이 코인의 가치는 우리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질문자님은 이 파이가 언제 돈이 되냐고 문의를 주셨지만 저에게는 이미 이 파이가 돈이라고 저는 답변을 드렸고 이 부분은 스스로 공부해 보시고 스스로 판단해 볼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밖에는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